아, 보이네요.
두 개 다 있어, 양쪽.
코딱지가 엄청난 코딱지가 있거든요. 아, 양쪽 다 지금 카메라 안 보이는데 이걸 빼줘야 또 숨을 쉬니까.
양쪽 다 있어.
우리 통이의 코딱지 제거를 위해서 식염수 투입합니다.
투입.
둔둔 두루둔.
아, 또 바로 알아버리죠.
어허 어허, 이 녀석아 숨을 못 쉬니까 코딱지 녹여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 과감히 넣어, 과감히 넣어. 에헤이, 좀만 넣자.
좀만 더 넣자.
자, 1분 후 집도합니다. 강선생, 환자 모셔. 베드로, 오늘 내가 집도한다. 약사 처제가 사준 수술 도구로 통이 코딱지 제거 실시한다. 둔둔 두루둔. 환자 이름 통이, 병명 정체불명의 이물질이 코에 가득 낌. 자, 오늘의 수술 도구, 여기도 석션 도구죠. 준비되면 석션에,
통이 계속 깨어있다가 <laughs> 잡혀와 버렸어.
자, 잡아! 환자 잡아! 기도 비닉을 확보해야 돼! 뭐가 잔뜩 나왔어요. 우와, 우와, 와, 이 추접스러운 거.
여기까지 올라갔다.
바로 왼쪽 콧구멍도 조집니다. 바로 집도, 바로 집도!
네, 그렇지.
예. 와. 고객님 수술 끝났습니다. 수술 끝났습니다. 고객님 수술 끝났어요. 시원하시죠? 바로 울음을 그치시는 고객님. 고객님 이제 들어가시죠. 이제. 이 충격적인 내용물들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진짜 어마무시하다.
정말 추접스러운데요.
여기까지 올라왔어.
와.
여기 코딱지 여기 들어.
와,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갔냐? 이물질. 여기도 코가 잔뜩 들어있어요. 이런 게 있으니까 숨을 못 쉬죠. 고객님의 예후를 확인하겠습니다. 고객님, 콧구멍이 아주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콧구멍을 잘, 아주 숨을 잘 쉬고 기분이 좋아 보이십니다. 아주 수술 예후가 좋군요. 수술 성공! 예!
예! <laughs> 통이동절.
<laughs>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